구경도 해볼까?
네.
나도 봐. 어쩔 수 없어. 가로마 일로 와봐.
왜?
빨리 와. 여름이.
어, 왜? 사진 찍는다고?
아니, 여름이 오게.
음,
안 온잖아. 안 보여줘. 아, 글램핑 있잖아. 그럼.
음, 어디?
여름아.
여름아.
여름. 혼자 이겨내야 된다. 좋아. 여름 일로 와. 스치고 가라. 머리 쓰고. 딴 데로 가려고. 여름 이리 와.
어떡해.
올라타서 옳지.
옳지, 옳지. 일로 와.
거기 올라타.
이리 와.
이리 와, 여름아. 옳지.
여름아. 여름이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이제 가만히 있어. 옳지. 봤어, 가로. 옳지. 여름이 이리 와. 저기 못 넘고 이 기둥을 올라와서
요 옆으로.
어, 똑똑해. 어떻게, 어떻게, 우리?
가을이가 찍었어.
어떡해, 여름아.
아이고, 잘했네.
아우, 똑똑해.
<laughs>
아우, 어떻게 이렇게 또. 엄마.
어떻게 알았어, 거기로 오는 방법을.
이야, 짱. 우리 여름이 짱. 아우, 똑똑해.
<laughs> 이 여름이 엄마한테 간다.
엄마 어떻게 갈 거야, 이제?
<laughs>
가을마다 빨리 넘어와. 빨리 넘어와. 그냥 넘어. 가자, 가자. 가자.
대박, 대박.
<laughs>
<laughs> 아우, 똑똑해. <laughs> 왜 이렇게 똑똑해?
이야, 진짜. 우리.